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외국에 가서 보면 외국의 무덤들은 다 평지입니다. 그런데 동양의 무덤들은 아주 집같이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인생의 종착역을 무덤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잘 사는 분들은 무덤을 크게 만들고 그 안에다가 거기서 살라고 그릇도 여놓고 숟가락도 있고 항아리도 여고 여러 가지 여놓았어요. 근데 여러분, 죽었던 사람이 거기서 살면 그곳에서 뭐 얼마나 살겠습니까? 먹으면 뭐 얼마나 먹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무덤이 종착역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무덤으로 인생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쁘게 살아갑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조건 환경이 좋아서 기뻐하는 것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승천하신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 얼굴이 태양같이 빛났습니다. 왜요? 위를 쳐다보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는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얼굴색이 빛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보혜사 성 나와 함께 하신 것을 영의 눈을 갖고 뜨게 보게 되면 환경 때문에 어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추운 겨울일지라도 봄이 오는 때가 있는 걸 우리 믿습니다. 그래서 다 잎사귀 떨어지고 말라 빠져 죽은 것 같지만은 봄이 오면 새순이 돋아나고 또 파릇파릇 열매가 맺어진 걸 보듯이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 오늘 춥는 분이 계십니까? 건강의 겨울을 맞이했습니까? 물질의 혹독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며칠만 기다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은 것 같지만 3일 만에 살아났던 것처럼 여러분 가정이, 앞날이, 직장과 사업장이 건강의 봄이 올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경외한 자 한 분 한 분 하나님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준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지금 사는 집도 좋지만요, 조금만 더 지나면 더 좋은 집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도 좋지만 얼마나 더 좋은 차가 나오게 되고요. 지금 여러분 쓰고 있는 최고의 핸드폰도 있지만 지나고 나면 더 좋은 핸드폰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내 삶이 고난이고 어려운 것 같지만 좀 지나고 나면 더 좋은 것이 오게 되게 되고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오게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자랑이 뭡니까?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물질도 아닙니다. 집도 아닙니다. 우리의 자랑은 빈 무덤입니다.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망 권세 깨뜨리고 일어나신 바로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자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힘입니다. 내가 힘써서 잘 된 것 아닙니다. 내가 노력해서 건강 얻는 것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셔서 우리가 복받는 거지 어떤 환경 조건 애써서 된 것 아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네가 믿느냐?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것이 최고입니다. 지식도 있고 과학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식이나 과학보다 더 높은 것이 뭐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똑하고 지식이 있어도요, 학문에 머물러 버리면 구원받기 어렵습니다. 박사라고 해서 구원받습니까? 재벌이라고 해서 천국 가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식이나 과학이나 물질 갖고는 천국 가지 못합니다. 뭘로 우리가 천국 갑니까? 예수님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살아났다는 그 믿음 가질 때에 나는 미약하고 보잘것 없을지라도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게 되고 구원받게 되고 나라에서 큰 상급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지구상에 축복받고 잘 사는 나라들 보게 되면 다 예수 잘 믿는 나라예요. 예수 잘 믿는 나라가 과학도 발달하고 지식도 발달하고 경제가 잘 되는 거지. 예수님 제쳐놓고 노력하고 애쓰는 나라들 봐보세요. 과학도 지식도 경제도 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큰 힘이 뭡니까? 예수 믿는 거예요.
힘이 있어야 승리하잖아요. 임진왜란 때에 일본 왜군들이 한양 수도까지 올라간데 몇 일 건지 아세요? 21일 걸렸어요. 우리나라도 성이 있었고요, 군인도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왜 21일 만에 성도 무너지고 한양까지 올라왔냐? 그들은 조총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는 죽창에다가 칼만 갖고 있었는데, 활 갖고 있었는데 그들은 총 갖고 오다 보니까 든든한 성도 무너지게 되고 많은 군사도 허물어지고 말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미국에 패하게 됩니다. 왜 패하게 됩니까? 일본도 비행기 가졌고 항공모함 가졌어요. 근데 뭐 때문에 무너졌습니까? 더 막강한 무기였던 핵무기 때문에 무너졌어요. 그때 일본 천황이 맥아더 앞에, 미군 앞에 무릎 꿇고 항복했는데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일본이 진즉 과학에 눈을 떠서 우리도 지식을 발달시켰더라면 우리가 미국과 싸워서 결코 지지 않았을 텐데 우리가 과학에 뒤떨어져 미국에 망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힘이 있는 것은 뭡니까? 더 강한 무기가 있을 때 이겨난 겁니다. 영국은 바다만 정복하면 세계를 정복할 줄 알고 바다를 넓혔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지배했던 그들이 해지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라이트 형제를 통해 비행기를 발명한 다음에 하늘을 지배하면서 300년 동안 지배했던 영국이 쇠퇴하게 되고 미국이 세계를 지배하게 됐어요. 근데 하늘만 지배한 것이 아니라 우주를 정복해야 되겠다. 우주를 개발한 미국이 지금 세계의 전체 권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이 있는 무기, 강한 무기가 있을 때 이겨나가게 된 거예요. 남미의 잉카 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안데스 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14세기부터 16세기까지 남미를 전체 통과했던 이 잉카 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잉카 제국이 어떻게 망하느냐? 스페인 피사로의 군대에게 1532년 180명이 들어와서 망해버렸어요. 180명이 들어와서 우리 화해하자고 우호조약 맺자고 그래서 궁에 불러서 잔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총과 대포로 다 무너뜨렸어요. 200년 동안 등이 서갔던 나라도 더 좋은 무기 있으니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가장 강한 무기를 가진 나라가 세계를 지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더 큰 무기를 가진 나라가 또 그 다음 그 힘 있는 나라를 굴복하게 되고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 역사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강한 무기가 무엇입니까? 총도 아니고 대포도 아니고 핵무기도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강한 것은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깨뜨리시고 이기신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가장 큰 무기인 줄 믿습니다.
사탄이 역사하면 어떤 것도 감당하지 못한데 사탄도 꼼짝 못한 것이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하신 힘 안에서 다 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 이 조선 땅 대한민국은 거라사산까지 버림받은 땅이었습니다. 5,000년 동안 남의 나라에 억압받고 가난하고 질병 가운데 저주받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1885년 4월 5일 날 부활절 아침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두 청년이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갖고 들어온 날부터 이 나라가 달라졌어요. 어둠 가운데 길이 없었던 이 조선 땅에 언더우드 아펜젤러라는 두 청년이 복음의 씨앗을 갖고 왔습니다. 어둠 가운데 복음의 빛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6.25를 통해서 이 나라는 완전 지구상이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씨앗이 떨어진 지 137년 된 바로 오늘 부활절날 돌이켜보니까 이 나라 민족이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고 10대 스포츠 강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해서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아닙니다. 예수의 복음이 씨앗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를 믿고 살고 기도했던 우리 신앙의 선조들 때문에 지하자원도 없고 보잘것없는 이 나라 민족이 복을 받고 승리하게 됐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움 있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부활하신 주님이 세상 끝나게 나와 함께하겠다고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나도 주님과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게 되면 부활하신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고 천국까지 승리하는 귀한 은혜를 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천국은 이렇게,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로 여러분 삶이 승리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